NAVER가 오늘 좀 반등에 또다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자, 카카오는 오늘 좀 상승폭을 덜어나가는 모습이 포착이 됐었고 NAVER는 올라가는데 그 두 종목의 차이점은 분명히 대장주냐 아니냐에 있다라고 하셨거든요. 자, 이 두 종목의 움직임 좀 짚어주실까요?
네, 포털주들 일단은 최근 들어서 많이 올라오고 있는 부분들이 되겠죠. NAVER도 그렇고 카카오도 그렇고 많이 좀 금리보다 좀 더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으로 호흡을 갖고 좀 배트 길게 잡아야 된다, 장타를 좀 날려야 된다라고 언급드렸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이 종목 중장기적으로 74만 원을 언급드렸었고, 중기적으로 74만 원 언급드렸었고, 장기적으로는 80만 원대까지의 어떤 상승세 연결될 수 있다라고 언급을 좀 드렸는데, 자, 월봉 차트를 한번 우리가 주시를 하면서 좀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2017년도에 고점이 97만 원대로 올라왔던 부분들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2017년도, 이번 연도 1월 달에 97만 5천 원까지 올라갔던 부분들, 우리가 이걸 보고 뭐라 그러죠? 쌍봉이다라고 쌍봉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자, 고가 대비 30% 넘게 하락을 하다 보니까 그 바닥을 잡으면서 오늘 중요한 그 61선을 상향 돌파하는 그런 모습들. 자, 상향 돌파하는 데 있어서 기관들에 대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 되겠죠. 바닥권을 끌어올리고 있는 주체가 기관이다라는 점. 이 부분에 굉장히 키포인트가 열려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실적적인 부분들 하반기에는 조금 긍정적인 상황들이 열려있는 부분들이 되겠고요. 지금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구간보다는 조금 민기적거릴 수 있는 그런 변동성의 구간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만은, 제가 봤을 적에는 이 부분들을 이겨내고 하반기까지 좀 끌고 나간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입각해서는 앞에서 말씀드렸죠. 배트 길게 잡고 장기적 관점에서 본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80만 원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자, valuation 측면에서 굉장히 저평가인 것 같아요. NAVER 우리나라 포털 사이트 1위 종목인데 이 종목이 지금 60만 원대라는 거, 제가 개인적으로는 한 100만 원대 가까이 가도 뭐 크게 누가 뭐라 할 수 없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빠지면 빠질수록 그만큼 저평가 메리트에 대한 부분들이 매력 부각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누차 언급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 일단은 하반기까지 지속적으로 80만 원대 간다라는 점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NAVER 길게 보는 종목입니다. 일희일비 하지 말고 지금 기관의 매수세가 좀 집중되고 있으니까요. 긴 호흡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